자, 오늘은 설계도서 종류 및 작성 사례입니다. 어, 원장님께서 아마 바쁜 일이 있으셔가지고 지금 한, 저것만 초대만 하고 이제 다른 일 보시는 것 같은데요. 우선 우리가 이제 설계도서를 계속 공부하고 있잖아요. 설계도서를 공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산업 현장에 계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들이 있어야 되죠. 음, 그래서 설계도서를 공부하기 전에 어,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이 여러분 생애 최고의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 사실은 하루하루가 인생의 최고의 해가 돼야 되겠죠. 근데 저는 특별히 이제 뭐 원서병님이 계시지만 나이를 들어가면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지내면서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이 제 인생 최고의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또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산업 현장에는 세 가지의 필요한 자료가 있죠. 저는 그걸 이걸 산업 현장의 삼 종 세트다 그렇게 부릅니다. 표준, 법률, 정책. 순서는 관계없는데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국제 표준이 만들어지면 각 나라의 법이 개정이 되고 법이 개정이 되면 정책들이 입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써놓은 것처럼 표준이 제정되면 법률이 만들어지고 정책이 입안이 돼서 시행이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산업 현장에서 기억할 거는 표준, 법률, 정책. 근데 저는 주로 법률과 정책을 많이 이, 활용을 하고, 어, 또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법률이란 거죠. 그래서 요런 사이트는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그 사이트 몇 개를 소개하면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국제표준, 그 다음에 국내 표준, 그 다음에 산업표준. 우리가 그 계속 우리 원장님께서 한국정보통신산업연구원의 자료를 보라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네 번째가 엔씨에스입니다. 엔씨에스. 물론 엔씨에스는 우리가 활용하기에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엔씨에스를 가지고 제 나름대로 어떤 교재를 만들어 봤는데 좀 쉽지가 않지만 어찌됐든 그래도 이천십삼 년부터 엔씨에스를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최대한 그걸 활용해서, 활용해서 우리 해야 되겠죠.
특별히 지금 우리 나재호님이나 우리 또 그 지광원 팀장님 같은 경우는 앞으로 감리하실 때 꼭 그 엔씨에스 표준을 찾아서 우리 정보통신 분야의 감리 업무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미리 챙겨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남한테 물어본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엔씨에스를 찾아서 우리 정보통신 분야의 엔씨에스는 어떻게 정의되어 있는가를 먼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법률, 정책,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조달. 저는 최근에 이제 조달청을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물론 뭐, 어, 회사에서 우리가 입찰 보기에서도 많이 들어가지만 관련된 자료들이 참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사이트를 사용하기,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예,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설명할 내용이 바로 실시 설계 도서의 종류는 어디가 있을까? 바로 설계의 정의는 무엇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에 보면 제가 계속 이야기하지만 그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국가법령정보센터를 설치하라고 권장을 했죠. 그래서 국가법령정보센터를 열어보면 열두 개의 방이 나타나는데 거기에 현행 법령, 현행 법령 그 방을 클릭하게 되면 현재 국회에서 만들어서 시행되고 있는 법들이 다 올라와 있고, 과거의 법은, 과거의 법은 어, 법령 연혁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것은 어, 공사의 정보통신에서의 설계의 범위를 알고 싶어 하거든요. 잠시 그 열두 개의 방을 잠깐 소개하면 아마 여러분 스마트폰에 다 설치되어 있을 것입니다. 법령, 행정규칙, 자치법규, 공공기관 규정, 외국어 법령 등인데요. 제가 많이 활용하는 게 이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법령은 현행 법령과 법령 연혁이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걸 많이 활용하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자치법규인데 바로 십칠, 십칠 개 광역시도 이백삼십 개 시군구에서 만든 그런 조례들이 다 올라와 있는 자료입니다. 저는 지금 뭐 지능정보기술 공부할 때도 이 자치법규 들어가서 뭐 빅데이터라든가 또 요즘 최근에 블록체인이라든가 이런 용어들을 찾아서 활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법령, 자치법규는 바로 이제 법률과 조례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용어 정의는 이 법률과 조례에 있는 용어 정의를 많이 활용하면 좋겠다는 말씀이고요.
자, 행정규칙은 우리는 이제 과학기술정보통신부를 주로 많이 활용하죠. 근데 이제 건설산업 분야는 국토교통부 자료를 또 우리가 많이 활용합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이 바로 행정규칙에 올라와 있고요. 근데 공공기관 규정은 주로 우리 서울특별시라든가 사 대 공공기관, 뭐 엘에이치공사, 도로공사, 국가철도공단 이런 데 보면 자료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외국어 법령은 이 법령에 있는 것만 외국어로 번역을 해놨어요. 특히 뭐 영어도 많이 돼 있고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참고하시는데, 지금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거는 그 정보통신공사법이기 때문에 이 정보통신공사법에 있는 것을 우리가 활용을 해서 설계도서의 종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현행 법령에서 정보통신공사법을 딱 검색하면 거기 이 조 팔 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디 가서 여러분 설명하실 때, 자, 우리 정보통신에서 설계 또는 설계도서의 정의는 어디 있는가? 바로 정보통신공사법 제이 조 팔 항에 정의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계 또는 설계도서의 정의입니다. 자, 제가 팔 항을 읽겠습니다. 설계는 공사에 관한 계획서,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공사비명세서, 기술계산서 및 이와 관련된 서류를 작성한 행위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설계의 정의가 두 가지 의미가 포함됐죠. 하나는 설계의 정의, 하나는 설계도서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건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법률 용어를 해석하는 방법은 세 가지죠. 문단을 구분한다, 명사를 찾는다, 명사의 뜻을 풀어본다. 문단을 구분한다, 명사를 찾는다, 명사의 뜻을 풀어본다. 자, 문단을 구분하겠습니다. 자, 문단은 공사에 관한 계획서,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공사명세서, 기술계산서, 기타 관련된 서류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문단을 구분했으니까 두 번째는 명사 찾기죠. 공사계획서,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공사명세서, 기술계산서 등 관련된 서류죠. 여기서 이제 설계도서를 작성한 행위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앞에 있는 것들은 설계도서의 종류고 맨 마지막에 있는 문단은 설계의 정의란 거죠. 그러니까 이와 관련된 서류를 그랬으니까 결국은 설계의 정의는 설계도서를 작성하는 게 설계고, 설계도서의 종류는 공사계획서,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공사명세서, 기술계산서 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명사의 뜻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사계획서는 뭐냐? 제가 국어사를 찾아보니까 공사에 대한 계획 내용을 담은 서류다 그랬어요. 말 그대로죠. 공사에 대한 계획 내용을 담은 서류다. 자, 두 번째 설계도서는 제가 규정을 찾아보니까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 보니까요. 자, 시공될 공사의 성격과 범위를 표시하고 설계자의 의사를 일정한 약속에 근거해서 그림으로 표현한 도서이다. 돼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를 보시면 설계 도면이란 말은 설계자의 의사를, 그죠? 그래서 기호는 설계자의 의사를 일정한 약속에 근거해서 그림으로 표현한 도서다. 그러니까 크게 보면 문단이 세 문단이잖아요. 설계자의 의사 또는 설계자의 의도. 두 번째는 일정한 약속, 심볼. 그래서 심볼이죠. 그 다음에 그림으로 표현한 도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계도면 또는 설계도 그럴 때 규정에 의하면 설계자의 의사를 일정한 약속에 근거해서 그림으로 표현한 도서가 설계 도면이다 라는 거죠. 자, 설계 설명서는 설계에 대한 내용이나 이유, 사용법 따위를 설명한 글이다. 말 그대로죠. 설계에 대한 내용을 설명한 글이다. <laughs> 네, 그죠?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가 이런 용어를 꼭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용어 정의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clears throat> 다 지워야 되는구나. 자, 공사비 명세서입니다. 공사비 명세서. 자, 공사비 명세서인데, 자, 공사비 명세서는 자, 공사비 명세서는 공사에 드는 비용을 분명하고 자세하게 적은 문서다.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말로 기술계산서는 계산한 내용을 자세히 적은 서류다. 이렇게 국어사전에 언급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용어의 정의를 제가 찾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기타 이와 관련된 서류는 우리가 설계도서 만들 때 많이 듣던 이야기잖아요. 수량산출서, 단가산출서. 뭐 수량은 말 그대로 자재 수량을 뽑는 거죠. 단가는 물건의 가격을 결정하는 거고요. 그래서 주로 우리가 요거 두 개는 이제 자재비에 관련된 거죠. 자재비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표준품셈, 공구솔료, 경장비솔료, 시중노임단가는 이거는 일위대가를 만들기 위한 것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인건비죠. 인건비. 인건비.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품셈도 볼 수 있어야 되고 공구솔료가 뭔지, 경장비 솔료가 뭔지, 시중노임 단가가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일위대가란 말은 우리가 이제 그 실시 설계를 할 때 가장 중시하는 건데요. 단위 공사에 대해서, 단위 공사에 대해서 자재비, 노비, 경비 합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노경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경비는요, 아까 말했던 공구솔료나 경장비 솔료를 말합니다. 그런데 공종별 내역서에 있는 또 자재비, 노비, 경비가 있는데, 여기서의 경비는요, 법정 경비입니다. 우리가 말한 보험료죠. 보험료, 보험료. 그래서 아, 일위대가에 들어간 거는 공구솔료와 경장비 솔료의 경비가 들어가고, 공종별 내역서에서는 바로 법정 경비가 들어간다. 그런 내용들은 용어 정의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다른 설계 분야, 다른 건설산업 전반에 관한 설계 용어 정의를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방금 정보통신공사법 이조 팔 호에 나와 있던 설계도 정의는 첫 번째 그 박스에 있고요. 자, 전기는 전력기술관리법 제이조 삼 호에 있습니다. 자, 거의 비슷하죠. 전력시설물의 설치, 보수, 공사에 관한 계획서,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공사명서, 기술계산서 등. 자, 소방은 소방시설공사법 제이조 일의 가항에 있는데, 여기는 공사계획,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기술계산서, 이와 관련된 서류를 작성하는 것이다. 됐죠? 근데 여기 좀 단어가 영업이란 말이 되어 있죠. 음. 그 다음에 건축은요, 건축법 제이조 십사 호에 되어 있는데, 건축물의 건축 등에 관한 공사용 도명, 구조계산서, 시방서, 그 밖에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공사설계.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네 개의 산업 분야가 구분이 안 돼서 제가 표를 한 장 만들어 봤습니다. 자, 건축은 설계 도면, 구조계산서, 시방서로 이루어졌고요. 전기는 공사계획서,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공사명세서, 기술계산서 등으로 되어 있고, 전기, 소방, 통신은 거의 같죠. 물론 소방은 그 규정에 보니까 공사비 명세가 빠져 있는데, 이거는 빼고 싶어 뺀 게 아니라 아마 그 실수로 빠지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뭐 전기, 소방, 통신은 같다고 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참 재미있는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저도 사실은 그 건축을 최근에 공부를 하고 있는데 건축을 공부하지 않았을 때는 제가 잘 몰랐는데요. 건축을 공부하면서 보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가 우리 통신, 전기, 소방은 아까 법에 나와 있듯이 공사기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공사명세 길게 되어 있는데 건축은 설계 도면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건축은 설계 설명서나 공사비 명세서나 이게 없다는 이야기냐? 네, 없습니다. 법률 영역은. 없는데 결국 설계 도면에 가요. 설계 설명서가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사비 명세서 내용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중요한 말은 무슨 말이냐면 건축은 설계 도면이 그림으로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설계에 대한 내용도 설명이 되어 있고 공사비 산출을 위한 내용도 설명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놀라운 걸 발견했는데 전기나 소방이나 통신은 설계자가, 설계자가 공사비 명세서를 직접 작성합니다. 설계자가 공사비 명세서를 직접 작성합니다. 이 그림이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건축은 견적하는 회사가 별도로 있습니다. 적산 전문회사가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견적하는 회사가 따로 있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토목이나 건축은요, 설계하고 견적이 다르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공사비 명세서 만드는 회사가 달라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건축법에는 설계 도면만 나와 있고 바로 공사비 명세서 뽑는 것은 명시가 안 됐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그 건축에 가서 감내하실 때는 이 차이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전기나 소방이나 통신은 현장에 가보면 물론 현장에 이 다섯 가지 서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주로 있는 서류가 설계 도면하고 설계 설명서하고 공사비 명세서만 있습니다. 나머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런데 건축은요, 도면만 있지 설계 설명서나 설계 공사비 명세서가 없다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래야 다른 분들하고 대화가 됩니다. 근데 아, 우리 통신이 있는데 왜 건축은 없어? 라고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게 바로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개념들을 잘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이 슬라이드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전기나 소방이나 통신은 실시 설계 회사에서 직접 설계 도면이나 설계 설명을 만들고 공사비 명세서 작성하는 데 반해서 건축은 설계 도면만을 만들고 설계 도면을 가지고 적산 전문회사에서 견적을 뽑는다. 즉 공사비 명세를 작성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건축 현장에 가셔가지고 왜 우리 통신은 공사비 명세가 있는데 거기는 공사비 명세가 없느냐 그렇게 여쭈시면 안 되고요. 꼭 보실 게 뭐냐면 건축 도면을 보시면 설계 설명서 내용과 공사비 명세 내용이 상당히 많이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기통신 소방은 설계 도면이 그림 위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건축은요, 그림 플러스 설명 플러스 일부 산출할 수 있는 근거들도 제시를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거는 특히 이재용 박사님 같은 경우는 이걸 잘 알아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차이점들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해야 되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계는 뭐냐? 정보통신공사법 제이 조 팔 항에 정의되어 있고, 설계의 정의는 설계도서를 작성하는 행위다. 그러면 설계도서의 종류는 뭐냐? 공사계획서, 설계도면, 설계설명서, 공사비명세서, 기술계산서 등을 작성한 행위가 바로 설계도서다. 그렇게 우리